겨울에는 눈이 눈보라가 치는 겨울에도 차를 몰고 나간 적이 있어요. 그 가다가 내가 죽겠다 싶은 상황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나가요. 나가서 응급실에 나가서 정신없이 환자를 보고 보호자 안심시키고 그렇게 수술을 들어가요. 새벽이나 밤에 불려가면은 다음날 해가 뜰 때까지 수술을 해요.
네, 의사가 아닙니다. 간호사의 말입니다. 이 간호사는 자신을 유령이라고 지칭했습니다. 분명 일은 하지만 기록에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백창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십 년차 흉부외과 간호사 김모 씨. 상처를 봉합하고 혈관을 떼내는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의료법상은 좀 약간 불법적인 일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약간이 아니라 아예 불법이죠. 간호대학이나 간호학부에서 배운 간호 업무를 주로 하는 게 일반적인 간호사들이고, 저 같은 사람들은 간호사 면허지만 의사의 업무를 하고 있는 거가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건 유령이죠.
김 씨는 현행 의료법엔 존재하지 않는 피에이, 진료 보조 인력입니다. 의사 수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특히 이른바 기피과로 꼽히는 흉부외과와 산부인과에선 업무의 구십 퍼센트를 피에이가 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현재 대학병원에 있는 피에이는 최소 만여 명으로 추정되는데 대부분 간호사 출신입니다.
체계적인 교육을 받지 않고 나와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수술 같은 경우는 교수님들 따라서 배우는 경우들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해외 논문도 찾아보고 반 도제식 수료, 반 독학 이런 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해 의료계 집단 휴진 사태에도 뒤에서 조용히 환자를 돌보던 피에이들이 수면 위로 올라온 건 지난 십칠 일 서울대병원의 지침 때문입니다. 서울대병원은 피에이로 일하는 간호사들을 간호부가 아닌 진료부 소속의 임상전담 간호사라는 이름으로 공식화하기로 했습니다. 현행법에 어긋나지 않는 업무만 하도록 한다는데 의료계에선 사실상 서울대병원이 피에이 합법화에 시동을 건 거라며 즉각 반발했습니다.
간호사의 면허 범위를 넘지 않는 수준에서 의사의 감독하에 진료 지원을 한다. 굳이 이거를 일반 간호사랑 다른 명칭을 사용하면서까지 할 이유가 없는 거죠. 현재 시스템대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을 시키기 위해서라는 뜻이잖아요.
하지만 필수 인력이나 다름없는 피에이를 당장 없앨 수도 없는 상황. 미국의 경우 전공의 근무 시간을 제한하면서 인력이 부족해지자 교육과정을 거친 간호사들에게 처방과 시술 등을 맡기는 엔피 제도로 인력난을 해결했습니다.
전문의와 협의하에 환자 상태를 진단하고 또한 시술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관련 법이 제정되어 있다는 것과 석사, 대학원 수준의 교육을 받고 그리고 또 면허를 부여받은 뒤 일하는 인력이라는 것입니다.
국내에는 석사과정 이상을 거친 뒤 자격을 따는 전문 간호사 제도가 있습니다. 여기에 별도의 교육과정을 추가해 피에이를 대체하거나 아예 피에이를 제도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논란이 계속되자 보건복지부는 협의체를 통해 피에이 제도와 전문 간호사의 업무 범위에 대해 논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피에이들은 논쟁이 계속되는 오늘도 묵묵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록에 제 이름 석자가 남는 경우가 없어요. 저랑 같은 사람이 수술에 참여를 하고 처방을 내는 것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 환자들이 다른 사람 환자라고 생각하고 소홀히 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결국에 나는 의료인이고 의료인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티비에스 백창은입니다.